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온수복지관 어르신. 저는 라인댄스 강사 강양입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너무 힘드시죠? 이렇게 영상이라도 볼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자, 짧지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라인댄스 찐이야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스텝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게요. 오른발부터 vine, 스텝, 셋, 넷. 오른, 왼발로 vine, 스텝, 셋, 넷. 발 스텝은 하나, 뒤로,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손도 같이 하는데 손을 이렇게 관광버스 춤추듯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발은 자, 여기 V자 모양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넷. 손은 너 먹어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으로 당기시면 돼요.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셨으면 돼요. 빵 쏠 거예요. 오른발로 오면서 빵, 둘, 셋, 넷. 빵, 둘, 셋, 넷. 자, 재즈박스를 해서 하나, 둘, 셋, 넷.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인데요. 그거를 방향을 틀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으로 트는 거예요. 오른발부터 크로스, 발 풀고 방향 틀고 붙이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손을 가볍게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돼요. 편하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연결 가볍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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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빵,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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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빵, 둘, 셋, 다섯, 여섯, 연결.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육, 칠, 팔, 빵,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빵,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빵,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가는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가는 사람아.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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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자, 음악과 함께 즐겁게 잘 맞춰보셨나요? 다시 한번 스텝 한번 설명 정리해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까쯤에 오른발부터 vine, step, 셋, 넷이라고 해서 다시 왼발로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른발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른발로 빵! 쌌어요. 그 다음 이렇게 재저 박스 한 번 더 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빵! 쌌어요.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빵! 그 다음에 뭐라고? 재저 박스. 방향 들고 한 번 더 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빵! 쏘고 재저 박스. 하나, 둘, 한 번 더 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빵! 쏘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